일단 사랑이 뭐냐? 라고 물어본다면 난 또 답할 수 있지.
사랑이 뭐야?
근데 나는 요새 이상형이 좀 바뀌었어. 내가 옛날에는 그냥 강아지 같은 연하남을 좋아했었거든?
응.
근데 요즘은 약간 고양이 같은 연상남이 좋아. 그러니까 옛날에는 햇살캐를 좋아했었어.
음,
근데 요즘은 약간 나에게만 착한 사람이 좋은 것 같아. 근데 우리 너무 이상형 똑같아가지고 약간 다른 그 진짜 한두 가지 빼고 진짜 똑같지 않아?
진짜 똑같아.
우리 어떡해?
우리 취향이 너무 비슷해가지고.
근데 막상 좋아하는 남자 보면 서로 이해 못한다? 이게 진짜 희한한 거 아니야?
어, 맞아.
그러니까 말할 때는 맨날 나도 나도 막 이러고 나중에 보면 얘 뭐야?
아니, 그- 그냥 나는 한 가지 포인트에 딱 꽂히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아.
한 가지 포인트.
응.
예를 들어서
나의 취향에 맞는 어떤 포인트.
인프피스러운 발언이었어.
<laughs>
근데 약간 그래. 나는 약간 이상형이 인프피란 말이지.
응.
근데 너도잖아. 근데 보통 인프피가 인프피를 잘 안 좋아하던데.
근데 난 그건 이쁜 티 약간 아니어도 되는데?
신기한 일인 것 같아. 그래?
아, 근데 오히려 요새는 조금 안 좋아질 지경이야.
왜?
왜냐면, 너무 가, 너무 막 감성이 취해 있으면 안 돼.
아, 약간 홍대병?
그런 느낌으로. 아니, 오히려 인디병?
인디병?
음.
아, 근데 나도 너무 가- 지나치게 감성에 취해 있는 건 싫긴 한데, 기본적으로 T 성향이 별로 없는 걸 좋아하긴 해.
나는 그냥 강경 F였으면 좋겠어.
강경 F?
음.
그치.
근데 T도 나쁘지 않아. 근데 T를 약간 조금 뭐 매력 있게 생각은 해. 근데 누구냐에 따라 달라.
음,
근데 그게 약간 <laughs>
깊어지는 이야기.
갑자기 그 T는 뭔가 조금 뭔가 지식인스러운 T여야 돼. 뭔가 그래서 뭔가 지적인 매력이 느껴지는 T여야 되고 그냥 싸가지 없는 T는 안 되고 너무 자기 자랑을 하는 거는 안 돼. 가르치는 건 안 돼.
음, 난 그냥 T가 별로야. 왜냐면은, 어, 나에게는 좀 차갑게 느껴지고, 그냥 내가 상처를 안, 뭐, 안 받아도 되는데 굳이 상처를 받는 상황을 내가 그걸 만들고 싶지 않고, 기본적으로 이게 친구가 아니라 이상형이잖아.
왜? 맞아. 그래서 자꾸 상처를 받게 돼, 그냥.
친구는 상관없어. 친구는 상관없는데, 이상형, 아, 그래?
난 친구도 안 돼. 어.
근데 친구가 튀면 어쩔 수 없잖아.
나 친구 중에 T 없어.
진짜 없는 것 같은데?
진짜 없어, 나는. 내가 오래도록 멀리 해온 거야, T들을.
진짜 무서워. <laughs> 진짜 무서워. 어.
자연스럽게. 그래서 F만에게 이렇게, 아, 너만이 날 알아주는구나. <laughs> 이렇게.
그냥 친구가 뭐라 해도 진짜 심한 말이 아닌 이상 별로 상처를 안 받는 편이야. 근데 이제 남자친구는 좀 다른 게 내가 이제 일희일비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조금 뭐라면 바로
맞아. 어? 왜 그러지?
근데 내가 또 못 참잖아. 그럼 바로 그거 무슨 말이야? <laughs> 그 이제 무서워져 상황이.
이게 무슨 뜻이야? 아, 별 뜻 아닌데? 내가 이러면.
별뜻 아니라면 내가 느낀 이 감정은 뭐야? <laughs>
예쁜데 이제 같이 상상력도 나눌 수 있는 그거면 너무 좋지.
망상을 같이 해줘야 돼.
음, 망상이 같이 해야 돼. 내가 이상한 소리를 해도 이해할 수 있어요.
당연히 당연히. 그리고 내가 막, 근데 있잖아, 만약에 내가 좀비 되면 어떡할 거야?
음.
이런 말 했을 때, 네가 좀비가 왜 돼? 이러면
그런 일이 없다는 말을 하면
연애 실격. <laughs>
고멘.
N, 엔에프피들에게 하면 안 되는 말. 그런 일이 왜 있어? <laughs>
그러면 우리가 생각하는 모범 답안은 뭐야?
우리가 생각하는
내가 생각한 모범 답안 말해줄게. 너한테 물려서 그냥 죽을게. 네가 없으면 의미가 없다. <laughs> 니랑 같이 좀비가 돼가지고 그냥 그렇게 살다 갈래.
그냥 같이 좀비가 될 거야. 너를 위해 죽을 거야.
아니면은 너를 계속 이렇게 백신을 찾아다닐게. 뭐 이 정도는 괜찮은데.
그니까. 당연히 그래야지.
어. 근데 그게 아니고서는 이제 납득하기가 힘들다.
맞아. 너, 난, 진, 난 진짜 그럴 건데? 난 널 위해 함께 죽어줄게. 외적인 이상형을 하나도 얘기 안 한 것 같은데?
외적인 거? 외적인 거 개많지. <laughs> 외적인 거는 내가 얼굴을 진짜 보긴 하는데 약간 나만의 기준이.
나도 나만의 기준이 있어. 근데 매번 달라지는 것도 같아.
근데 나는 버- 근데 내가 좋아하는 애들 다 비슷하게 생겼잖아, 그치?
너는 진짜 비슷하게 생겼어.
나 완전 소나무야.
넌 인정한다.
기본적으로는 소년미가 진짜 중요하고 그리고 몸이 좀 말라야 돼. 약간 슬렌더? 외적 이상형 끝도 없이 말할 수 있긴 한데.
<laughs> 줄줄이 읽게 돼.
어, 줄줄 말할 수 있어. 그리고 장발남은 싫어.
난 좋아. 장발남만 좋아. <laughs> 진짜 어느 정도냐면 머리 짧았던 사람이 머리를 기르고 나타나면 관심이 생기는 정도고 길었던 사람이 머리 자르고 나타나면 약간 마음이 식는 정도. <laughs> 난 장발남에 대해 좀 진지하게 연구를 했어. 내가 왜 그런 사람을 좋아하는가.
뭐야? 뭐야? <laughs> 이유가 있었던 거야?
보통 그런 사람은 조금 이렇게 깔끔한 거를 좋아하는 느낌이 아니란 말이야.
응.
그래서 뭔가 조금 자유로운 느낌이 있어.
좀 터프한 느낌?
응. 뭔가 뭐 이런 거? 머리 좀 기르면 기르는 거지. 아, 조금 길었어. 이러고 미용실 가고 이런 스타일이 아닌 점이 좋아. 그냥 기르면 기른 대로 살고.
아, 많이 만나세요. <laughs> 장발남이 많이 없어서 나 열심히 찾아야 돼. 은근 많진 않아.
그래. 그래서 그냥 나는 조금만 머리를 기르면 이렇게 된다니까.
헐, 이 남자 뭐야?
<laughs> 뭐야, 머리가 길잖아.
어. 그럼 너는 옷 입는 스타일은 어떤 게 좋아?
음, 난 남색 가디건을 <laughs> 이렇게 좋아해.
아니, 근데 너무 구체적이라서 무서워. <laughs> 남색 가디건? 왜?
뭔가 그, 그리고 약간 소매 살짝 이렇게 덮는 느낌으로 그런 귀여운 스타일.
톡탁톡탁? 어, 난 가디건 진짜 안 좋아해. 뭔지 모르게 가디건을 입으면은 약간 엄마가 골라준 옷을 입은 느낌이 드는 거야. 뭔지 알아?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
엄마들이 좋아하는 룩이잖아, 가디건은.
맞아.
그래서 나는 그냥 티셔츠.
아들룩.
티셔츠나 셔츠도 괜찮은데 너무 각이 잘 잡힌 셔츠는 싫고 좀 자유로운 셔츠가 좋아.
음, 셔츠 좋지.
어, 옷은 뭐?
음, 옷은 다 잘 입던데?
막 스키니진 이런 거 아니면 돼.
맞아.
좀 디테일한 걸 말을 해보자면은 나는 이렇게 영화를 다 보고 나서 크레딧 내려갈 때까지 <laughs> 같이 봐주는 사람이 좋은 것 같아. 그 점에서 뭔가 나의 심금을 울리는.
자꾸 일어나, 막, 일어났다고 다시 앉는 사람. <laughs>
<laughs> 나는 약간 나를 좀 묵묵히 기다려주는 사람이 좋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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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맞아.
그리고 내가 약간 막 정신 되게 없고 막 다, 다 흘리고 다니고 약간 이런 스타일이잖아.
응. 진짜 감동 포인트인 거야, 그게.
근데 자기도 흘려도 되는데 약간 나에게 이렇게 뭐 지적하거나 하지 않고 그게 재밌게 넘어갈 수 있는 사람이 좋아.
응, 응. 맞아. 지적하지 마. <laughs> 차가운.
나는 막 바닷가 같은 데 놀러 갔을 때 물에 그냥 첨벙 들어가는 사람이 좋아. 약간 거기서 막, 아, 야, 이거 젖으면 귀찮은데, 막 이런 거 하지 말고, 나랑 같이 들어가가지고 막 헤엄을 막 치고 막 놀아줘야 돼, 같이. 해변에 막 같이 걸으면서 산책도 하고, 약간 그래줘야 돼.
그런 게 진짜 약간 설렘 포인트.
그리고 둘이 있을 때 어색한 기분이 안 들면 좋겠는 게, 이게 엔프피 특인데, 누구랑 있어도 별로 어색해 보이진 않고 말을 계속 하고는 있거든? 근데 이게 나도 솔직히 좀 어색할 때가 꽤 많다? 그래서 막 어색해가지고 막 속으로 막 아, 무슨 말 하지? 막 이러면서 아, 다음에 무슨 말 해야지? 막, 막 불안해할 때가 좀 많단 말이야.
음,
근데 이게 편한 사람이랑 있으면은 말이 막 계속 계속 하게 되고 그리고 말을 안 해도 편하잖아.
음, 음, 맞아.
난 근데 그 말을 안 해도 편하게 해주는 그런 분위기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
맞아. 맞아. 진짜 중요한 것 같아.
나한테 말을 해야 된다는 부담을 좀 안 줬으면 좋겠어. 사실 하면 해.
음,
하면 하는데 계속 할 수도 있어. 이렇게 끝도 없이. 근데
너가 즐겁지 않잖아.
어 근데 그렇게 하면 집에 와서 아, 힘들어 힘들어 이렇게 되는 거야.
말을 하면서도. 아, 힘들어. 그리고 약간 이렇게 보통, 음, 보통 막 만나는 게 뭐 맨날 특별한 걸로 놀 순 없잖아. 맨날 이렇게 카페 와서 이렇게 수다 떨고 이런 게 단데, 뭐 할 말이 없으면 난 너무 고통스러워가지고.
맞아 맞아. 대화가 진짜 너무 중요해.
어,
그리고 내가 막 농담했는데 못 알아듣고 그거 뭐야?
맞아. 그니까. 내가 일일이 다, 그니까.
뭐 요, 요즘 유행하는 거야? 막 이러면
너가 이것, 이것, 이것도 이것만 알았잖아? <laughs>
한순간에 이딴 거 안 나왔어.
하염없이.
<laughs> 뭐 그냥 일상적인 그 중간 속 조그만 재밌는 말들이 있잖아 사람이.
맞아. 응.
근데 내가 개그 욕심이 좀 심하잖아.
티키타카가 돼야 돼.
좀 잘 알아듣고 좀 웃어줬으면 좋겠어.
응,
내 생각에 이건 인프피도 그럴 것 같아.
응.
뭐냐면은 내가 일 등이어야 돼. 그 사람은. 일 점 일 등이 있어도 돼. 근데 내가 일 등이어야 돼. 내가 일 점 영.
상대가 너가 일 등이야?
난 아니야. <laughs> 근데 내가 그런 사람을 한 번도 못 만나봐서 그런 것 같아.
아, 그만큼 좋은 사람을?
어. 근데 그만큼 좋으면 일 등이 되겠지, 당연히.
그래, 맞아.
근데, 근데 내가 여태까지 사귀었던 애 중에 너를 이긴 애가 아무도 없어.
그건 맞아, 진짜. 나?
어, 진심으로.
갑자기 의문의 일 등을 하게 된 나.
아니, 왜냐면은 누구를 만나도 당연하지.
나랑 노는 게 더 재밌잖아.
너는 이렇게 내가 말을 탁 하면 탁 알아듣고 내가 <laughs> 너무 시원해. <laughs> 속이 너무 시원하고 내가 말하려고 그거 그거 이러면 너가 이렇게 탁 말을 해주면 내가 아, 이거야 이거야.
그거 좀 그래. 나를 이기셔야 돼요, 여러분.
그러니까 얘만 이기면 이제 되는 건데 이거 가능하실지.
<laughs> 여러분. 그런 사람 많을 때까지 다음 연애는 없는 걸로 해.
성급하게 연애를 하면 안 돼, 절대.
맞아, 맞아.
이나 벽심에.
이제 그런 경험을 이미 많이 해봤어. 이제
나 그냥 나 좋다 그러면 나 좋아? 사귀면 개같은 거.
인조이, 인조이.
후회 후회. 나도 맨날 말로 할 때는 항상 난 내가 좋은 사람이 좋아 이랬는데 막상 누가 나 좋다 하면 갑자기 관심이 좀 가는 거야.
응.
괜찮아?
그래서 날 좋다 하면 갑자기 걔 어, 어떤 애지?
어,
또 관심 좀 가고 그런.
응. 관심은 가는데, 아. 아니야, 나는 관심이 가는 것도 정말 잠깐이고, 그 사람이 너무 마음에 안, 난 아닌 것 같은데, 자꾸 그런 것 같으면 불편해.
난 사귀어봐야 아는 스타일인 것 같아, 그거는.
아, 나 사귀어보고 싶지 않아.
그리고 나 갑자기 나 또 말하고 싶은 거 있어.
안 봐도 알 수 있어.
난 쑥맥보이가 좋아.
음, 너무 눈치 보이 안 되고.
아, 절대 싫지.
근데 너무 눈치가 없는 거는.
그건 아니야.
근데 나는, 난 진짜 싫어하는 거 있어.
귀여워. 뭐야?
난 오글거리면 안 돼.
너무 싫어, 너무 싫어, 너무 싫어.
너무 싫지. 아, 이게 너무, 너무 현실을 안 살아서 그런 것 같긴 한데, 내가. <laughs>
너무 싫어. 나 우글거리는 거 너무 싫어. 난 진짜 그 사람이 나한테 편지를 써줬을 때 감동 멘트가 이렇게 적혀있을 때 음, 하면서 보다가 마지막에 오글거리는 말이 딱 써있으면은
뭔가 약간, 음. 예를 들면, 뭐가 있어?
내가 갑자기 진짜 충격적인 말 해줄까? 너 그 감당할 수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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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당해볼게.
아, 잠깐만, 토 나올 것 같아. 나 뭐, 뭐라 했냐면, 난 두 가지 들어본 건데, 둘 다 다른 사람한테 들은 거거든. 한 명, 나한테 아름답다 함. 시대. 아니, 그게 약간 그런 느낌이야.
우츠쿠시 데스.
그러니까 고마워. 고마운데, 고마워.
어.
근데,
아니, 어떤 맥락에서 아름답다는 말이 나오는 거냐고.
내가 아직 그 단계가 난 아닌 것 같거든, 분명히.
응, 응,
걔랑 나의 사이가 그렇게까지 막 그런 말을 할 사이는 아니야, 분명히. 별로 안 친했어. 진짜 진지하게. 근데 한 사귄 지 두 달? 됐는데 그 말을 하는 거야. 얘는 아니다. 두 번째. 멘트가 이렇게 편지였거든. 이거 첫 번째는 말로 한 거고요.
응, 응.
두 번째는 편지 쓰는 거네. 나의 나의 땡땡땡 이나라고 되어 있었거든?
나의, 잠깐만.
근데 이거 거의 성경, 성경 말투야, 성경 말투야.
성경체야?
어, 성경체야.
나의,
땡땡뿐이야, 땡땡뿐.
어, 옆분?
내 기분이 어땠겠냐고.
아, 어.
못 참았지, 진짜.
약간 시인 스타일 안 좋아하시는 건가요?
평소에도 그런 스탠스로 사는 사람이면 모르겠는데,
어, 맞아. 갑자기 그럴 때만 그러는 거는
갑자기 짜증이 나더라고.
별로 안 좋아해서 그런 거 아니야.
난 담백한 사람이 좋아, 담백한 사람. 아, 이건 진짜 중요한 포인트다. 담백한 사람이 좋아.
담백한 사람이.
응. 너무 니글거리면 그 얼굴도 두부상고 아랍 싫고.
니글거리면 안 돼. <laughs> 얼굴도 니글거리는 거 안 좋아하잖아. 응.
<laughs> 말투가 니글거리면 안 돼. 말투가 그냥 담백했으면 좋겠어. 사실 말은 이렇게 해도 아주 크게 막 바라는 건 없긴 해.
맞아.
약간, 약간 이건 진짜 중요한 포인트인데. 약간 긴 테이블에 있을 때 혼자 말 없는 사람. 저의 이상형입니다.
음.
이런 느낌이야. 혼자,
무리해서 있는데 혼자만 말 안 해야 돼.
혼자 약간 과묵해서 애들이 야, 말 좀 해. 이러는 사람을 좋아해. 갑자기 관심이 가. 그 순간부터. 원래 엔에프피는 누굴 간택하고 싶어 하는 것 같아.
간택당하는.
그래서 같이 이렇게 데리고 다니고 놀고 그러고 싶어 하는 것 같아.
근데 나, 나도 그런 사람 좋아하거든?
응.
근데 나는 반대로 간택을 못해. 그래서 내향, 내향 만나기가 너무 힘든 거지.
음. 그럼 평소에 flirting 할 때 어떻게 하시는데요?
플러팅을 안 하죠. <laughs> 디폴트가 사실 귀찮아하는데 연락이 잘 되거나 아니야 너무 잘 되는 건 또 아니고 그건 편해서 답장을 하는 거고 고민을 하는 고민을 개같이 고민을 하느라고 <laughs> 어느 정도 텀이 있지만 그래도 웬만하면 빨리 어, 어떻게든 말을 이어가려고 하고 무리에 있는 사람이라면 그 사람이 있다고 하면 꼭 참석을 하고 어떻게든 자꾸 눈에 띄려고 하고 뭐라도 말을 걸려고 하고 그리고 너무 뚝딱거리면 좀 의심을 해보셔야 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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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끊이지 않고? 약간 이렇게,
아, 뭔가 평소와 쟤랑 있을 때 너무 편해 보이는데 나랑 있으면 갑자기 막 말 없어지고 조금 이상한 것 같다.
응, 응.
자꾸 아무 말 한다. 그러면은 이 의심을 해보셔야 돼.
근데 아이엔에프피의 flirting은 알아보기가 엄청나게 힘들 수 있구나.
근데 그게 참 문제야. 엄청 힘들어, 엄청 힘들어.
근데 인프피의 flirting 귀하다. 옷 예쁘게 입기 이런 거잖아.
맞아. 근데 약간 좀 결정적인 상황에서는 할 수 있어.
그래?
그러니까 애초에 뭔가 그 사람과의 접점이 아예 없어. 근데 다가가는 건 못하고 뭔가 공감대를 만들어서 조금씩 말을 걸고 막 이렇게 말을 트고 막 이렇게 어쩌고저쩌고 막 약속을 잡게 됐어.
응, 응, 응.
그러면 이제 좀 할 수 있지.
마음이 좀 편해.
애초에 거기까지 갔다는 것 자체로도 지금 거의 그린라이트.
그게 flirting이다, 사실.
그게 flirting이야. 애초에 음, 안 나가는데 난 남자랑 친구 안 해.
약속을 잡은 게 flirting이다.
친구 많, 친구 많아.
근데 나는 약간 경우의 수가 좀 나뉘는 게 나는 관심이 있으면은 나는 그 말이 진짜 없어지긴 해, 사실은.
관심 있으면.
관심 있으면 갑자기 말이 안 나와. 그래서 그냥 그때부터 말 안 하고 정색.
오, 갑자기 묵언수행을.
애들이 자꾸 나한테 카톡으로 이나 말 좀 해. 그럼 나 보고 못 본 척 말, 말 안 해, 그냥.
왜, 왜, 왜 그러시는 거죠?
너무 어색해지고 너무 잘 보이고 싶다는 생각 때문에 갑자기 내 원래 모습을 절대 보여줄 수 없게 되는 것 같아.
음, 실수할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갑자기 엄청나게 조용해지고 막 말 잘 못해. 그냥 갑자기
아, 이게 진짜 원래 모습을 보여줘야 매력이 나오는 건데, 참 아쉽다.
이렇게 돼. 맞아, 맞아. 근데 관심 없으면 flirting 개 잘하지.
괜찮아. 일상이 flirting이야?
일상이 flirting이야. 근데 관심이 있으면 flirting을 절대 못해. 근데 나는 그 내가 관심 있는 사람을 처음 만났을 땐 당연히 flirting 못하고 세 번 만날 때까지 flirting 못하는데 네 번째부터는 해. 왜냐면은 이제는 결판을 슬슬 봐야 될 때가 왔기 때문에 그때서부터 그냥 무차별 폭행을 가해, 그냥 flirting으로.
그치.
그러면 그쯤 되면은
그쯤 되면 뭔가, 뭔가 나와야지.
근데 내가 좋아하는 걸 모를 수는 없는 게 나는 그 뚝딱대는 것도 겁나 티가 나게 뚝딱거려. 그냥 앞에서 뭐 이거 먹을래? <laughs> 이 난리. 여기 갈래? 여기 재밌대. 여기 여기 갈래?
자꾸만 아방해지는.
어, 나 친구랑 있는데 그 목소리가 바뀌어 일단.
<laughs>
사실 이게 내 원래 목소리잖아. 근데 이제 마음에 든다? 그러면 갑자기 일단 한 톤 올리기 시작하는 거야.
괜찮아?
아 진짜?
아니야.
여기 가는 거 어때? 이러면 친구도 옆에서 으 토하고. 그리고 약간 나 카톡을 진짜 개 무차별 폭행으로 보내. 마음에 들면.
음,
왜냐면은 사실 마음에 드는데 내가 걔 좋아하는 걸 걔가 모르면 소용없는 거잖아. 그래서 그냥 거의 대놓고 말해. 그리고 막 계속 귀엽다 해. 꼭 내 앞에 걔가 앉아있으면 걔를 그려서 갑자기 이렇게 쓱 줘.
진짜?
그림 flirting 이런 거 해야 돼. 근데 약간 귀여운 그림으로 그려서 이렇게 주고.
너 그림 진짜 귀엽다.
그런 거 주고? 그냥 그 정도? 그럼 너가 바라는 flirting은 뭐야? 너한테 해줬으면 하는 flirting은?
너무 오글거리게 다가오지 말고.
응. 좀 적극적으로 티- 애들한테 티 내는 게 좋아?
아니, 나는, 난, 나는 진, 아니, 아니, 그게, 아니, 티내지 말았으면 좋겠고.
<laughs>
<laughs> 나는 진짜 감동 포인트가 있는 게 나에 대해 먼저 정보 조사를 하려고 하는 그 자세를 진짜 좋아해.
어.
음.
그러니까 너는 뭘 좋아해? 너는 어떨 때 막 편하고 뭐, 뭐 먹으면 좋고 막 이렇게 이렇게 조금 질문 공세를 해주면 좋겠어.
아, 약간 이렇게,
근데 또 너무 선택권을 다 나에게 주면 안 돼.
아, 약간 지금 당장의 선택 말고 너의 전반적인 취향 조사? 이런 걸 해주는 거야.
아, 뭔가 그렇게 이제 전반적으로 덕질하듯이 조사를 하고 이제 나를 편하게 좀 해주고 그런 게 감동 포인트, 감동을 일단 한번 받고 그러면 얘가 나한테 어떻게 맞춰주려고 하는구나 뭐 막 이런 거를 느끼고 그런데 또 이제 막 뭐 먹을까 뭐 이런 선택을 할 때도 이제 이것저것 막 선택지를 보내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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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면 이제 내가 고를 수가 있잖아. 근데, 근데 내가 막 말하게 하는 것도 안 돼. <laughs> 뭘 고를래? 그러면 아무거나 괜찮으니까 받는 거지.
진짜 까다로운 자식. 진짜 까다로운 자식. 그럼 너 약간 제이여야 될 것 같은데, 어느 정도는?
그런 느낌인 거지.
제이 성향이 좀 있으면 좋을 것 같긴 하다.
그러면 좀 좋을 것 같아, 오히려.
어.
<laughs> 오히려 편할 것 같긴 해.
그,
그리고 내가 약간 무서워, 무서워하면 안 돼.
그 사람을?
<laughs> 나는 좀 그냥 모든 사람을 무서워해.
어. 왜 무서운데?
<laughs> 아니, 내가 진짜 웃긴 쇼츠를 봤는데 엠비티아이별로 무서운 점을 얘기해 주는데 다 무서운 점을 하나씩 얘기해 준다.
어. 어.
근데 인프피한테 인프피는 무서운 점보다는 무서워하는 편.
난 근데 그게 너무 귀여운 거야.
나 너무 웃겨가지고.
저는 뭐, 어떤 플러팅을 바라진 않고요.
받아주기만 하면 돼?
나의 flirting이 아니라 눈치채고, 음, 얘가 날 좋아하네? 이걸 알아주는 센스만 있으면 돼.
음.
근데 내가 아무리 떠먹여줘도 자기가 못 받아먹으면 그만이기 때문에.
아니, 이렇게 떠먹여주는데 못 받아먹으면.
근데 나는 눈치 못 챌 수 없게끔 하긴 해.
근데 그래야 쟁- 쟁취를 할 수가 있는데.
사랑은 무조건 쟁취하는 거기 때문에 난 마음에 들면은 그냥, 그냥 거의 무소처럼 가, 무소처럼 가.
맞아. 처음부터 사심이었다.
어. 아니, 난 근데 진짜로 단 한 번도 친구였다가 좋아진 적은 살면서 단 한 번도 없고, 보통 이렇게 보자마자 얘다.
맞아.
<laughs> 이렇게 되지 않아?
친구에서 도와주려고 해.
어. 그러니까 좋았다가 싫어질 수는 있는데 친구여서 좋아질 수는 없어.
응. 맞아.
그래서 그냥 일단 무조건 돌진하고 쟁취하는 거지.
쟁취해야지.
그래서 근데 갑자기 웃긴 점. 내가 전 남친들이 다 좀 착한 애들이었잖아.
아,
그래서 걔네들한테 야 근데 너 내가 만약에 게임을 시전을 했어.
응,
야 만약에 너 너 친구가 내가 아직 솔로인데 너 친구랑 너랑 나를 동시에 좋아해. 그럼 너 어떡할 거야? 이런 거 막 물어봐.
응,
근데 그럼 걔네들 다 답변이 똑같았거든.
응.
그러면 나는 솔직히 내가 포기할 것 같아. 막 이러는 거야.
아,
그래서 난 근데 그 말을 들었을 때 진짜 김이 팍 샜어. 난 무조건 쟁취하는 사람이 좋아.
쟁취해야지.
근데 사실
근데 거기서 약간 뭔가 좀 나를 더 좋아하게 만들어야지. 이렇게 하면 너무 약간 너무 안 큰 거 좋잖아.
너무 앙큼하지?
나는 그, 그런 야망은 가져야 돼.
뭐야 이게. 그래.
그래. 포기하지 마.
그래서 그냥 그럴 때마다 나는 약간 좀 실망?
맞아. 네.
좀 그런 그런 애구나.
너도, 너도 꽝이구나. <laughs> 진짜 거만한 발언.
<laughs> 거만. 내가 근데 가장 좋아하는 답변은 뭔지 알아? 나는 슬프겠지만 그래도 계속 널 좋아할 것 같아.
어.
이거야. 괜찮지?
아, 근데 너의 추구미잖아.
내 추구미.
추구미 남성이잖아.
근데 나의 답변? 난 일단 무조건 내가 가져. <laughs> 막 이래.
일단 되든 안 되든.
난 일단 사겨. <laughs> 왜냐면 내가 좋아하기로 결정했으니까. <laughs> 날 좋아하게 만들어.
아,
근데 난 친구가 먼저 좋아했으면 그건 양보해. 왜냐면 그건 상도덕이야, 상도덕. <laughs> 근데 내가 먼저 좋아했으면 그건 친구한테 양보를 종용해. 야, 솔직히 양보해야 돼. <laughs> 일단 사랑이 뭐냐라고 물어본다면 난 또 답할 수 있지.
사랑이 뭐야? 뭔데, 뭔데?
난 무조건 그 사람이 안쓰러워야 돼. 근데 이게 걔가 불쌍하다 이거랑 완전 다른 말인 게 이 안쓰러움은 뭐냐면 내가 생각했을 때 얘가 이 정도 받아야 되는데 그 기준이 내일 너무 좋아해서 머리 꼭대기야 기준이. 그래서 얘가 남들이 봤을 때 한 요 정도로 살고 있어도 상위권인데 나는 네
너가 더 잘 돼야 돼.
겁나 애틋해. 막 안돼 더 힘내 더 힘내 막 이러고
힘을 내! 힘을 내!
축구 감독처럼 옆에서 계속 이런 거야.
나, 나는 약간 불쌍하면 좋아하게 되기도 해.
근데 나는 내가 챙겨주는 것도 되게 좋아하긴 하는데 좀 중요한 순간에는 그래도 한두 번 정도는
그렇지. 원래 그것이 사랑이지.
중요한 순간에 챙겨줬으면 좋겠어.
Give and take가 당연스럽게 와가는 것.
아니 이상형 토킹은 백 시간 동안도 할 수 있을 것 같아.
어떡해.
너무 재밌어.
지금 끝, 끝, 끝이 안 나. 사랑이 뭐야? 또. 무한 사랑이 뭐야?
Tell me what is love.
What is love?